안녕하세요. 좋은 사람 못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네, 관상이 최고예요.
<laughs> 네, 사주는 우리가 생년월일로 해서 풀어봐야 되지만 관상은 우리가 얼굴서부터 발끝까지 보여주는 대로 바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네, 관상의 글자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관자는 보다, 또 보이게 하다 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관자는 황새관과 볼경을 결합한 모습인데요. 네, 황새와 또 우리가 이렇게 황새를 잘 본다 해서 지금 이렇게 유래를 해서 이렇게 글자가 바뀐 모습입니다. 그리고 서로상의 유래를 본다면요. 나무가 나무나 나무목을 써서 또 눈목자와 결합한 건데요. 네, 이렇게 지금의 이제 이 나무와 눈목이 결합해서 이렇게 서로상이 바뀐 모습입니다. 네, 관상은 그 사람의 생김새를 보고 성격, 그리고 건강, 육친, 직업, 운 등을 보는 것이고요. 얼굴의 생김새는 물론 안색과 또 음색, 풍겨 나오는 이미지와 그 사람의 행동을 자세히 관찰하는 것이고요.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몸 전체를 대상으로 해서 그 사람에 대해서 운을 보는 것입니다. 관상은 그 사람이 살아온 발자취 또 얼굴에 대해서 고스란히 남아있는 거고요. 매 시간 사람은 기운이 바뀝니다. 얼굴의 표정도 바뀌고요. 네, 기분이 나쁘면은 얼굴이 인상이 찌그러지듯이, 기분이 좋으면 입가에 미소가 입이 올라가듯이 입꼬리가 올라가듯이 우리는 그날의 기분에 따라서 얼굴의 빛깔과 윤기 그리고 상이 조금씩은 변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사람의 마음이 바뀌면 행동도 바뀌고 얼굴도 바뀌고, 그리고 바뀐 얼굴은 다시 본인의 인생을 바꾸게 해줍니다. 관상은 유명한 마의선인이 이런 말을 했는데요. 관상보려 심상, 심상보려 덕상이라고 했습니다. 그 뜻은 아무리 관상이 좋아도 덕을 쌓지 못하면은 관상, 얼굴을 이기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른 마음을 갖고 또 바르게 행동해야 되고 마음을 올바르게 가지면은 우리는 앞으로 얼굴보다 더 좋은 운을 맞이할 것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앞으로 수업은요, 애정운과 또 성격운, 그리고 가정운과 결혼운에 대해서 각 3주차씩 이렇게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수업 때 그때 많이 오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